하나, 둘, 셋, 넷 하고 멈췄다가
아, 열두 번.
네, 이렇게 이렇게 열두 박자.
아, 예, 예, 예.
네, 네, 이렇게. 자, 합니다. 하나, 둘, 셋, 음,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다 뱉으시고. 네, 좋습니다. 이번에 충분히 기시니까 열여섯 박자. 넷, 둘, 셋, 넷까지 합니다. 멈췄다가 하나, 둘, 셋, 음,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잘하셨습니다. 호흡 많이 남죠? 이번에는 그 열여섯 박자를 똑같이 하실 건데 마지막에 할 거 없이 다 쓴다 생각하시고 똑같이 하나, 둘, 셋, 음, 둘, 셋, 넷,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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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예.
그래도 많이 남죠? 아니, 많이 남으신 것 같은데 지금.
아, 그래.
네. 그래도 하시다 보니까 어? 이렇게 많이 남을 것 같은데 하고 좀 빨리 하셨단 말이에요.
예,
그죠? 이번에 어느 정도 아셨으니까 한 번만 더.
예.
열여섯 박자. 자, 하나, 둘, 셋, 음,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많이, 많이 나오신 것 같은데. 또, 네, 지금 많이 나, 많이 남으신 거예요.
안 남, 안 남았습니다.
네, 네. 자, 잘, 잘하셨습니다. 굉장히 열여섯 박자 긴 거고, 네, 굉장히 잘하셨습니다.
예, 예, 예,
이런 게 이제 연습이 길게도 중요한데, 사실 열두 박자를 하든, 열여섯 박자를 하든, 여덟 박자를 하든, 네 박자를 하든, 노래할 때는 다 쓰는 게 되게 중요해요.
예, 예.
호흡을. 내가 뭐 조연히 쓸고 간 이걸 다 쓰고 다시 들이마시면은 다 쓰게 되면 자연스럽게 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남아버리면 점점점 숨이 차오르게 됩니다. 그러면은 성대도 올라가게 되고 호흡도 안정감있게 못하고 다 쓰는 게 중요한데 무조건 길게라기보다는 어, 만약에 내가 좀 짧게 부를 거다. 예를 들어서 이기 되어 맺었네 여기까지 다 쓸 거야. 이건 별로 호흡이 많이 필요 없어요. 근데 여기서 이거를 그냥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많이 마셔버리면 이게 되어 맺었네 이게 남아버리면 이상해진다. 어색해져 버린다는 거죠. 항상 필요한 만큼 마시고 때로는 조금 마실 수도 있어요.
음,
때로는 많이 마실 수도 있고 다 쓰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마지막 엔딩도 이게 되어 맺었네 다 쓰고 마감해버리면 듣는 사람이 아, 다, 네 이렇게 끝나면 이제 안 끝, 호흡은 안 끝나는 소리를 끝내버리는 거니까. 그렇게 호흡과 함께 소리를 같이, 같이 들어가서 같이 끝난다. 이런 개념으로 호흡 연습을 하실 때도 저는 그렇게 많이 말씀을 드려요. 이제 한 뭐 한 십 초 시계 보면서 십 초 동안 내가 다 내뱉어야지. 일 초에 들여 마시고 십 초 동안 내뱉어야지. 또는 일 초에 들여 마시고 이십 초간 내뱉어야지. 이런 것들을 무조건 길게가 아니라 아, 내 호흡은 요 정도 하면은 십 초구나. 요 정도 하면 오 초구나. 이런 것들이랑 친해지면은 훨씬 노래하는데 그걸 잘 쓸 수가 있어요. 아, 요 정도면 요 정도만 마시면 되는구나. 이렇게 마시면 되는구나. 뭐 이런 것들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생각해요.